오늘은 히브리서 5장 1절부터 10절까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본문에서는 인간 대제사장과 그리스도 대제사장을 비교 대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인간 대제사장의 특징이 1절부터 4절까지 나와 있는데, 이 첫 번째 특징이 4절에 보면 인간 대제사장은 스스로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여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대제사장은 레위인 중에서 특별히 아론의 직계 후손들만 대제사장 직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것이었어요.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열심히 탁월해서 스스로 대제사장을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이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여야 했습니다. 그것이 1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두 번째 특징이 바로 대제사장은 인간을 대표하는 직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 죄를 사하는 제사를 드려야 했던 것이 인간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의 두 번째 작용은 인간이어야 했던 것이죠. 세 번째, 이 인간이기에 연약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은 탁월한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본인도 연약하기 때문이었습니다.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함에 휩싸여 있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무식하고 미혹된 자들을 능히 용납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누가 무식하고 누가 미혹된 자들입니까? 바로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이 무식하다는 것은 진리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은 시내산에서 율법, 즉 진리를 받은 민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진리에 자주 둔감했습니다. 그리고 엉뚱한 거짓 진리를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진리에 대해서는 너무 무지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무식하다고 말하는 거야. 동시에 이들은 자주 미혹되었습니다. 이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게 우상에게 절을 하고 우상을 섬기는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구약의 역사가 그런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이스라엘은 너무 자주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과 하나님을 경험하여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이스라엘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저는 구약을 읽다가 종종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노하곤 했습니다. 너무나 쉽게 진리를 저버리고 너무나 쉽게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보고서 어떨 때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정말 질릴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속에서 저는 자주 우리의 모습을 보곤 했습니다. 우리는 성경 66권을 가지고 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는 진리에 대해서 너무나 무식합니다. 우리는 성경에 대해서 너무나 무식해요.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는 잘못된 정보들을 따라서 살려고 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너무나 자주 미혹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섬기고 엉뚱한 것을 신으로 섬길 때도 많습니다. 이렇게 인간이란 존재가 너무나 어리석고 너무나 잘못된 거야. 그런데 이 대제사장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대제사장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인간들을 보면서 다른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무식하고 미혹된 인간들을 보면서 공감이 너무 잘 되는 것입니다. 받아들여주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자신도 연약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대제사장 의복을 벗고 일상으로 돌아가면 다른 사람들과 비슷한 수준이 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의복을 있을 때는 이보다 거룩한 자가 없고 이보다 더 하나님 앞에 설 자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의복을 벗고 일상으로 돌아가면 똑같은 거예요. 그냥 다른 인간들과 똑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대제사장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 이유가 자신도 연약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대제사장은 자신을 위해서도 속죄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3절이죠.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린 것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레위기 16장에 보면 대속죄일 날 대제사장은 먼저 자신을 위한 속죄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인간 대제사장은 자신도 죄인이고 연약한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간 대제사장이 드리는 속죄제사는 그 특징이 유한성이었습니다. 그들은 매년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완전한 제사가 아니라 유한한 제사고 완전한 제사의 모형에 불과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5절부터는 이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예수님 역시 스스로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임명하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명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에 또 다른 특징 하나가 이 시편 2편 7절을 인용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아들로 이 관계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 대제사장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아들인데 이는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고자 함입니다. 또한 6절에 보면 이 대제사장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특징이 바로 아론 계열의 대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원래 구약에 의하면 오직 아론 계열의 직계 후손만이 대제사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히브리 기자는 의도적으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고 말하고 있냐 하는 것입니다. 이 멜기세덱에 관해서는 7장에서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이 멜기세덱은 천상의 존재이고 하늘 대제사장입니다. 이 반차를 따랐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이 하늘 대제사장 되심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을 강조하는 이유는 인간 대제사장이 가진 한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 대제사장은 스스로가 죄를 가진 죄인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가 드린 속죄제사는 유한할 수밖에 없는 제사였어요. 그래서 매년 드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드린 속죄제사는 무한한 제사이고 단번에 드려진 제사입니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7절에 예수님이 육신으로 계실 때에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고 말씀하는데 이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을 염두에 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기도 동산에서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죠. 8절 9절에서는 예수님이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웠다라는 가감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순종함을 배웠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느냐면 바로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이셨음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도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이미 성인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갓난아이로 태어나고 누가복음에서는 키와 지혜가 자라갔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인간이 겪는 과정을 그대로 겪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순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옮겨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시기만 하다면 그렇게 기도할 수가 없지요. 그러나 완전한 인간이시기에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라고 기도하심으로 순종을 배워가신 것입니다. 이는 대제사장의 두 번째 조건을 충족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은 인간을 대표하는 인간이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9절 하반절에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인간을 대표하셔서 대제사장직을 수행하심으로 인간의 구원의 근원이 되신 것이죠. 히브리서 2장 10절에서는 예수님을 구원의 창시자라고 말씀했는데 5장 9절에서는 구원의 근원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구원은 오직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0절에서는 하나님이 이 대제사장직을 인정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 역시 멜기세덱처럼 이 하늘 대제사장이고 완전한 대제사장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는 히브리서 5장 1절부터 10절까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인간 대제사장과 그리스도 대제사장을 비교 대조하고 있습니다. 인간 대제사장과 그리스도 대제사장의 이 공통점은 모두 하나님의 뜻을 따라 대제사장이 되었다는 것과 인간을 대표하는 인간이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차이점은 인간 대제사장은 스스로 연약한 존재였기에 자신의 죄를 사하는 속죄제사를 드려야 했다는 것이고 반드시 아론 계열의 사람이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대제사장은 완전한 제사장이며 동시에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하늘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 대제사장의 제사는 완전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분이 드린 속죄제사는 완전하고 온전하기에 구약에서처럼 1년마다 속죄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고 짐승을 대신 잡을 필요도 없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에 살고 있는 우리는 주일마다 양과 염소를 끌고 예배드리러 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책을 들고 성전에 갈 수 있게 되었고 지성소와 성전의 구분이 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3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대제사장 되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예수님께 너의 생각을 고정하라, 이것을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는 표현으로 썼습니다. 모든 신앙의 문제와 균열은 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지 않고 이 예수님께 생각을 고정하지 않음으로 나타납니다. 우리는 고난 때문에, 우리의 삶의 어려움 때문에 신앙이 무너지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의 신앙이 무너질 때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지 않을 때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고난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를 깊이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이 예수님께 우리의 생각이 고정되어져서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